인생 경영을 잘 하시려면 우리 학과로 오십시오. 여러분의 삶을 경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동신대학교 경영학과는 원어민 교수 두 분과 한국인 교수 두 분이 진행하는 학과입니다. 원어민 교수님들은 현실적인 영어를 지도해 주실 거고, 한국인 교수 두 분은 여러분들의 진로 상담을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. 동신대학교 경영학과는 학생들을 즐겁게 하고 미래지향적인 학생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영어 트랙과 한국어 트랙으로 두 분반이 나누어져 있습니다. 한국어 트랙, 영어 트랙을 선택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학생들의 미래가 발전지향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학과에 로드맵이 있습니다. 1학년 때는 토익 500점을 지향하고 2학년 때는 600점, 3학년 때는 700점, 4학년 때는 800점을 맞는 그런 로드맵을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보장되어 있습니다. 3학년 때는 전원 해외 어학연수를 가게 될 것입니다. 해외에서 최소 4주를 영어 수업을 배우고 현지에 가서 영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더불어서 ASP라는 애프터스쿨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력 증진을 위해서 노력해 갈 것입니다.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을 잘만 따라 주신다면 얼마든지 글로벌 경영 분야를 진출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미래는 어느 학과보다도 밝다고 확신합니다. 우리 학과로 오십시오.